백화점 몇 시 문 닫나? 이봐, 차대리. 내가 명품관에 가방 하나 예약해놨는데 차대리가 같이 가서. 차우희, 네가 남자들한테 왜 차이고 다니는지 이제 알겠다. 내가 얼마나 차갑고 도도한 남잔지 아직도 파악 못했나? 그렇게 눈치가 없나? 다시는 네 얼굴 안 봐. 내 앞에서 싹싹 빌 때까지 절대 내가 먼저 너 찾는 일은 없을 거다. 절대.
왜 왔어요?
할 얘기가 있었어.
빨리 말해요. 문 닫게. 할 얘기 있다면서요. 추우니까 빨리 말하라고요.
다시는 내가 당신 먼저 안 찾아.
그 말 해주려고 이 늦은 밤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할 얘기 다 했으면 그만 가요. 아우, 왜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고 그래요? 얼른 가요.
못 나가.
왜요? 다신 안 찾아온다면서요. 왜 못 나가요?
화장실.
급해요?
화장실.
화장실 이쪽으로 와요, 이쪽. 아, 인제 별 진상을 다 떠네. 아. 그때 왜 안 나와? 이봐요. 괜찮은 거죠? 대답 좀 해봐요. 부사장님? 잠든 거예요?
아, 거기서 자면 어떡해요? 아, 얼른 일어나라니까요.
아유, 참 고기 지금 좋은 눈으로 달렸더니 이게 뭐여 이거? 어? 등심의 꽃, 꽃등심이네. 어? 참. 아니 여채씨, 진짜로 안 먹어도 되겠어요? 예? 그러면은 내가 한번 어디 먹어볼까? 어? 자, 자. 아우, 고기 잘못 샀네. 응? 아니, 씹기도 전에 입안에서 살살 녹으면 어떡해 이거. 이거 고기 맞는 거요? 응? 아니 여채씨, 요거 고기 맞나? 진짜 한번 먹어볼래요? 예? 그래요? 그래요. 어. 이렇게 못된 고기는 그냥 한꺼번에 먹어서 아주 그냥 모조리 없어버려야 돼. 그렇게 혼을 내줘야지. 안 그러면 안 돼. 요렇게 상추에다가, 응? 고기를 하나 이렇게 얹고, 잡채도 얹고, 김치도 얹어보아요. 아유, 맛있겠다. 자, 요런 거는 입이 미어져라 그냥 한 입에. <laughs> 아, 야채! 야채! 물! 물! 아유, 물! 물! 야채! 야채! 물! 아유, 참. 아무 대꾸도 안 하니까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거 아니에요. 에이, 뭐 좀.